일단 뒤로 가봐. 그렇지. 아, 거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일단 가보자. 일단 거기지. 니를 세워. 깊게 잡아라. 깊게. 그렇지. 안쪽으로 걸어. 나이스. 갑시다. 앞으로 해서 운전.
와우.
쏙. 냠냠. 이 친구를 다시 저쪽으로 끌고 가야 돼요. 아, 끌려만 와라. 리터치해서 저쪽으로 쭉. 친구야, 저기 들어가야 돼. 저기로 들어가야 내가 널 먹는다. 이 통에서 너를 구원해줄게. 어, 공기? 빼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? 저기 걸려있어. 조금만 나와라. 그렇지. 다시 해봐, 다시 봐. 욕심 부리면 안 돼요. 랩핑은 욕심 부리는 순간 끝나는 거야. 가자. 앞으로 운전! 어우! 야, 욕심 부리지 마, 욕심 부리지 마. 욕심 부리는 순간 끝나는 거야. 치워! 한 판 남았고요. 아, 이쁘게 들어가야지, 친구야. 좋아요. 한 방에 가자. 한 방에 가자. 아이. 아이. 일단 꺼내봐야, 꺼내봐야 될 것 같아. 뭐야, 이거? 뭐야, 이거?
네?
이상한 게 있어요.
어?
이십이 번 키가 왜 여기 있어?
예? 이십이 번 저기 있는데?
여기 열렸어요. 아씨, 이거 안 빠지는데? 이렇게 세 개까지 먹으면 되겠다. 가보자.
좋아요. 잘 잡았어요. 한 방에 가자. 오케이. 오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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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걸쳐서 그렇지. 야씨, 여기에서.
응?
야, 이건 나온 거지 솔직히. 안돼, 옆에 건드리지 마라. 그래, 나와라 이제. 야, 이건 나온 거지 솔직히.
Nope.
야, 너 씨. 어우, 짜증나. 여기 있는 걸 다시 끌고 가야 돼요. 저 옆탑으로. 이 여섯 판 안에 세 개 다 먹었으면 좋겠다. 일단 한 발 걸어서. 아, 근데 이 옐로나미는 되게 많은데. 많은 게 무슨 상관입니까? 뽑아야죠. 이게 걸어서 가는 형이 아니라 무슨 그냥 잡아서 가는 형이어서 탑사하면 다 나갈 것 같긴 한데. 오케이, 들어갔다. 여섯 판에 한 개씩 먹겠는데요? 이렇게 가둬놓고 욕심 부리면 안 돼요. 가둬놓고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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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가둬놓고 깊게 깊게 잡아줘야 됩니다. 어, 욕심 부리면 안 돼, 욕심 부리면 안 돼. 이거는 안 돼요. 안 나와요. 다시 떨궈야 돼. 그리고 밑둥을, 아우, 누웠다. 방판이네. 아하, 여기에서 이렇게 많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요.
이 만 원에 이거 하나 나오면은 손절 치겠습니다. 만 원에 두 개 나오면은 한 번 더 가고, 반프에 이렇게 금액을 소진하고 싶은 마음이 거의 없기 때문에. 돌아. 아, 좀만 더 돌지. 어, 좋아. 좋다. 가자. 가자. 으쌰. 올렸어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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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떨어진다 떨어진다. 그래서 한 발을 걸어서 이야, 아운전 밀어넣고. 좋아요. 이건 먹은 거죠. 먹은 먹었어. 자, 이 두 개만 이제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거의. 한 발을 안쪽으로 깊게 넣어서 걸리면 리터치해서 이쪽으로 끌고 와, 끌고 와, 끌고 와. 한 방에 가자, 한 방에 가자. 그렇지.
우와.
아우, 야, 무너졌다.
안 돼.
아, 이래서 욕심부리면 안 돼요. 아, 욕심부리면 이렇게 돼. 아, 욕심부려서 망했네. 욕심부려서 망했어요. 욕심부리면 이렇게 됩니다. 아이, 좀 멋진 그림 만들어 보려고 그랬는데 욕심부려서 가지고 이렇게 나와. 아헤이. 이게 돌릴 수 있는 지렛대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지렛대가 다 박살나서 더 이상 지렛대가 없습니다. 그렇다고 입질이 좋은 것도 아니어서. 뭐라? 이렇게 되면 하나 정도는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세 판 남았거든요. 아하. 이걸 찝어서. 아, 안되네요. 네, 요 판은 망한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좋은 탑이지만 뽑을 게 없다.
아하, 좋은 탑이지만 뽑을 게 없습니다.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개 까지! 다섯 개, 지엔지 다섯 개를 얻었네요. 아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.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재밌는 영상을 가지고 돌아올게요. 여러분들 안녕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